와, 와, 이거 미쳤다 또. <laughs> 야, 이거 끝내준다.
아, 이거 집 아니에요? 아, 이게 우리 집 테라스라고요? 이게 말이 돼?
<laughs> 들리니?
<laughs> 들려요. 대장님, 인사하셔야죠.
네. 아니, 항상 현관 먼저 가자 그래가지고.
아, 저희 거실부터 하시죠.
예, 현관. 아, 우리 컨셉이 또, 예.
네, 거실부터. 네.
또 현관으로 쫓아가고 있었네?
<laughs> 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현장은 파주에서 좀 오픈한 지가 한 3, 4일밖에 안 됐는데 정말 굉장히 핫한 현장이죠.
그렇죠. 핫하다 못해 뜨거워, 뜨거워. <laughs> 지금 장난 아닌 손님이 계속 있어서 영상도 지금 못 찍을 정도였는데, 지금 야당에 지금 새로 생긴 현장이고요.
네. 네.
일단 뭐 현장 이름은 폴라포 같은 느낌으로다가 <laughs> 비슷한 느낌으로 그렇게 지금 이름이 되어 있는데, 일단 현장 자체가 너무 전체적인 느낌이 깔끔한 인테리어예요.
<laughs> 네. 네.
인테리어 자체가.
네.
네. 아, 너무 많아, 손님이. <laughs> 지금 너무 많아서 일단 현관은 조금 이따 마지막에 오늘은 현관을 보는 걸로 하고, 여기가 지금 야당에 지금 새로 오픈한 현장인데 총 15동인데 지금 현재 9동부터 15동만 먼저 오픈을 한 상태고요.
아, 손님이. 네네네네. 네. 네. 네.
그 나머지는 지금 공사 중에 있어요.
네. 네.
세대수도 있지만 손님이 너무 많아서 예, 영상을 못 찍을 정도로 너무 많아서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손님들이 진짜 많은데, 네, 너무 많으셔서 그냥 하시죠.
<laughs> 네, 일단 작은 방부터 볼게요.
네. 작은 방부터. 네.
일단 여기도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어요.
오, 방마다 붙박이가.
보면 마찬가지로 뭐라 그러니? 자, 다시.
안심 잠금이?
아니요, 똑딱이.
원터치?
네, 원터치입니다.
네, 원터치.
네, 원터치로 들어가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 원터치.
네.
손잡이가 없죠. 얘는 뭐 없어요. 여기까지 있으면은. 네, 지금 일단 원터치로 해서 지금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 테라스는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건데 테라스도 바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네. 네, 붙박이 깊네요. 네네. 네.
일단 작은 방 하나를 보셨어요.
네.
총 방 4개.
<laughs> 4개.
자, 이 작은 방으로 보시면서 네, 좀 커요.
아까보다 방금 본 방보다 조금 더 커졌네요.
네, 조금 더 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원터치로 되어 있으면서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쓸 수 있는 정도의 네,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어요.
네네. 오, 시스템장이 들어가져 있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
아.
네, 되게 많이 들어가고 여기다 이제 청바지나 바지 같은 것도 다 설치를 할 수가 있어서 괜찮아요.
네.
제가 몸이 크니까 작아 보이지? <laughs> 괜찮아요.
<laughs>
상당히 그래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예요. 네, 넓어요.
넓은데요? 네.
그리고 방도 지금 깔끔하게 침대하고 책상을 놓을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의 방이고, 중요한 건 테라스가 여기는 앞뒤로 다 있잖아.
네. 네.
그래서 이쪽에도 지금 테라스가 있어요. 나중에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테라스가 진짜 미쳤지.
미쳤어, 미쳤어.
미쳤지.
<laughs> 바로 여기 앞으로 보시면 이제 화장실로 가실 건데요.
네. 오늘은 화장실.
아, 여기도 욕조 있다, 여기도.
<laughs>
아, 또 이거 앉아야 되니, 오늘.
네네네. 아, 앉으실 필요가 없어. <laughs> 앉으실 필요는 없고. 오늘은 들어가지 않으셔도, 예, 욕조가 되게 상당히 큰 사이즈예요.
오늘은 괜찮겠지? 아. 나 그때 수치스러웠어.
<laughs> 욕조가 얘가 일단 우리 그 봤던 저번 현장보다 욕조 조금 커.
네.
더.
네.
크고 마찬가지로 그때는 이쪽으로 해서 뭔가 놓을 수 있는 다이 <laughs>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다고 하면 약간 여기도 화장실 뭐 넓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들어간 도자기들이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네. 아, 그러네.
들어갑니다. <laughs>
막 놀래는 척.
복도형이네요.
네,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약간 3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방이 두 개였잖아, 우리가 본 게 지금.
그렇죠. 지금 하나, 두 개.
근데 네, 맞아요. 이쪽으로도 또 있어요. 이쪽으로 또 보실게요.
아, 네.
약간 사이즈가 비슷해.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은 제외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방 크기가 좋아서 침대 놓고 책장 놓고 장 놔도 충분하게 나오는 사이즈.
아, 붙박이가 없네. 아, 네.
네, 좋습니다.
넓어요, 넓어요.
에어컨도 전방에 다 있어, 그냥.
아, 네네네네.
네, 있어요. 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네.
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팬트리 공간 보고 제가 바로 거실이랑 하이라이트 안방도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팬트리 공간이,
예, 붙박이죠. 붙박이긴 하죠. 예.
작지 않은데요?
팬트리 여기에다가 이제 뭐 청소 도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네. 아, 여기는 딱 이렇게 칸을 파놨네.
청소 도구라든지 뭐 청소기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욕조에서 쓸 수 있는 <laughs> 무슨 요즘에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말이 빨리 안 나와.
네. 아.
<laughs> 뭐 아니면 그런 거 이렇게 뭐 비누라든지, 비누 좋아하지?
<laughs> 네. 네네네. 아, 비누 좋아하지. 네.
비누라든지 이런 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진열할 수 있게끔 잘 돼 있어.
네.
진짜 잘 돼 있다.
이게 넓어요, 넓어. 넓은 사이즈다.
네. <laughs>
닫아놨을 때는 벽같이 느껴집니다.
네, 깔끔해요. 상당히 깔끔하고, 야, 여기 주방과 거실과 테라스가 짠!
와.
<laughs> 하게는 밖에 때문인 것 같아요.
자체가요, 팀장님. 집 자체가 이게 빌라 느낌이 아니라요. 프리미엄 아파트 느낌이 조금 나요.
맞아요. 약간 느낌이.
팀장님이 그때 말씀하셨던 약간 푸르지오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화이트 톤에 솔직히 요즘에 우드 톤 잘 안 써. 이 싱크에다가.
네. 네.
왜냐면 조금 더 넓어 보이고 조금 더 환해 보이고 뭐 이런 걸로 하고 냉장고나 뭐 이런 걸로 포인트를 사실 줬다 그러면 얘는 과감하게 우드 썼어.
네.
근데 이게 지금 솔직하게 나는 개인적으로 주방도 화이트보다는 약간 우드 톤이 들어간 걸 사실 좋아하거든.
네. 아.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의 우드 톤은 진짜 잘 어울려.
네네네.
그래서 지금 보면 주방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좀 있죠.
오, 네. 여기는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가 옵션은 아닙니다.
기본 옵션이에요. <laughs> 드릴 거예요.
어? 아까 전에 옵션 아니라는데 옵션이구나.
예, 옵션입니다.
와.
너 안 줄라 그래, 내가. 너 이거 산다고 내가 안 줄라 그래.
<laughs> 아, 내가 사면 안 주는구나.
신과장님이 사면 안 줘요?
주방에도 에어컨이 있네요? 거실에도 있고.
네네네. 진짜네.
네네네.
나도 이거 처음 보네.
<laughs>
에어컨이 아예 분리돼서 두 대가 나와 있어. 그럼 잠시만. 방 4개에다가 5, 6대. 와.
6대네, 시스템 에어컨이.
와. <laughs>
거실 이 LED 등이 신기해요.
네, 이게 그 바리소리, 하여튼 바리소리가 파라소리가 그런데 이 제품이라고 할 것 같으면 국내에서 개발한 건데 이 안에 여기 끝에가 천이래, 천.
<laughs> 네?
완전 매립형이야.
아, 플라스틱이 아니라 그 지금 싸고 있는 게 천이라고?
네. 천이에요, 천. 그러니까 우리 플라스틱이나 뭐 이런 조명, LED 조명이 아니라 이게 천으로 다 되어 있는 건데 이걸 지금 바리솔이라고 해요.
오.
근데 파라솔이라고 하고 싶어 자꾸. <laughs> 장난기 막 활동하는. 그렇다고 하네요.
아, 이런 게 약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을 좀 더 하는 것 같아요.
약간 등에서도 지금 조금 남다른 게 좀 있는 것 같아.
네.
식탁 상판 갖다가 올려서 붙여놓은 것 같지 않냐?
<laughs> 거실 사이즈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모서리에 잠깐 서주시겠습니까?
<laughs> 좀 볼까요? 아, 나 이걸 아니 이거 라인 조명 보여주고 싶은.
잠깐 모서리에 잠깐 서주시겠습니까?
아, 예.
아, 거실 사이즈 진짜 크다.
예. 오늘은 좀 어떻게 좀 작아 보이고 날씬해 보이나요?
아, 엄청 작아 보이십니다.
<laughs> 그래요?
옆에 말이 있는데 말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말띠거든요.
<laughs>
<laughs> 자랑할 만한 게 조명이 이게 라인 조명이라고 하거든요.
네. 아, 아까 말씀하신 라인 조명
아, 근데 이게 라인 조명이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저까지 쫙!
이어져 있네.
그냥 쫙 이어져 있지.
네.
입구까지 그냥 쫙 끊기지 않은 라인 조명으로.
예. 와.
이게 또 잘라진 거랑 시공 자체가 사실은 상당히 좀 번거롭다고 해요.
그렇죠. 라인 조명 자체가 또 따로 뚫어야 되고 그런 거니까.
네. 그렇죠. 네. 아, 주방 옆에 이거 한번 보자. 네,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다용도실. 와.
세탁기는 사실 안 들어가요. 근데 하지만 사이즈에 맞춰서 전시 상품으로 들어가 있는데, 네, 이거는 따로 들어가진 않는데 지금 보면 세탁기가 들어가고도 요 공간 보이세요?
아, 안 들어가는구나. 이건 전시 상품이구나.
약간 그냥 그 마트 팬트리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또 여기에 술안주, 뭐 라면, 내가 좋아하는 술안주 땅콩 <laughs> 뭐 이런 거, 심심풀이 땅콩 이런 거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콧물 났어. 네. 술안주. 네. 네.
야, 넓다.
여기 보일러 어딨냐?
얘도 숨겨놨죠.
숨겨놨나?
보일러가 또.
와, 진짜 신경 많이 썼다, 여기도.
근데 이거 나 못 들어가겠는데? <laughs> 이거 들어갈 수 있겠냐?
<laughs>
안 되네.
와, 신경 많이 썼구나.
얘도 물론 뭐 할 때 중요한 거는 <laughs> 팔이 길어야 돼. <laughs> 무조건 팔이 길어야 되네.
<laughs> 아, 네, 팔이 길어야 되겠네요.
아, 그런.
의상에 신경을 좀 쓰신 것 같아요.
아니야, 이게 집에서 그냥 외출, 그냥 여기 앞에 마실용으로 입는 건데 내가 오늘 한번 입어봤어.
<laughs> 네.
어때? 차라리 이런 게 낫지.
괜찮으세요? 아, 네.
어? 막 나풀나풀 이런 거보다.
아, 네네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너무 뚱뚱해 보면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laughs> 일단 지금 안방으로 오시는데요.
네.
와, 안방 진짜.
와, 안방 왜 이렇게 넓어?
야, 이거 말이 안 나오네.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퀸 사이즈에다가 지금 요렇게 여기에서 지금 보셔도 가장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비춰봐봐요.
네. 아, 네네네네.
아, 이것도 상당히 넓다.
나 드레스룸 보고 놀랄 것 같은데, 느낌에.
야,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안방을 보여주는 게 끝이 아니고요.
맞아.
여기서 안방 끝에서 또 여기를 보잖아요. 안방만큼 공간이 더 있어요.
화장실도 뭐 말할 것도 없네.
네. 화장실이 메인 욕실급인데요?
또 한번 이거 해줘야 되나? 와, 이거 턱 있어서 이것도 좋다. 이것도.
아, 여기 또 단차를 줬어?
또 1분 동안 머리 감고 있었는데 안 찍었지.
<laughs>
<laughs> 나 열심히 지금
아, 똑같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들 들어갔고, 여기는 안방에 비데 들어가 있네.
야. 근데 지금 사이즈가 거의 이거 욕조 있다라고 보면 거실이랑 지금 사이즈가 거의 동일해.
아, 좋다.
동일한 사이즈. 아, 진짜 자괴감도 너무 잘 나왔어.
팀장님, 여기도 저 입이 안 다물어지는데요?
<laughs>
화장대 공간?
미안, 미안.
<laughs> 네.
파우더룸. 거울 한번 볼까요? 네. 괜찮아요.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그런지.
아, 여기도 이쁘다.
네, 되게 이렇게 얄쌍해 보이네요.
여기 딱 구도만 보잖아요. 뭔가 카페 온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뭐 좀 분위기 좀 납니까?
촬영하셔야죠.
아, 예, 예.
네네네.
뭐 여기 전신 거울이 있는데 얘는 보고 싶지 않아요. 얘는 기능이 동그랗게 되게 뚱뚱해 보이는 애야.
<laughs> 이거는 제가 들어가 볼게요.
<laughs> 와, 역시. 네, 역시. 네.
와,
야, 다 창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 일단 다 좋아.
보이세요? 야, 야.
여기 바로 테라스가 우리 테라스라서.
아, 이렇게 내려다보는 게, 아, 여기가 테라스가 두 개라고 하셨죠.
그것도 우리 테라스고.
와.
테라스 또 내가 이제 테라스 보여드릴 건데 좀 큰 거부터 봅시다.
네. 네.
이왕 보는 거.
테라스가 두 개니까 이제 테라스 보여주실 건가요?
자, 가실게요. 네네네. 아우, 손이 많아가지고.
네.
네, 이게 촬영이 힘드네요. 와, 와, 이거 미쳤다, 또. <laughs> 야, 이거 끝내준다.
아, 이거 집 아니에요? 아, 이게 우리 집 테라스라고요?
야, 이거 안에서 그냥 이렇게만 볼 때랑은 완전 다르네.
아니, <laughs>
나 말이 안 나오네. <laughs> 우와.
아니, 여기.
<laughs>
<laughs> 아니.
야, 또 어디까지 걸어가나 한번 갈까?
아, 이게 저희 집 테라스예요. 보이세요? <laughs> 이게 말이 돼?
들리니? <laughs> 들리니?
들려요.
야, 나 이거 며칠 전에 와 여기 다 옷 젖은 데잖아.
우와.
<laughs> 비 오는 날.
네. 오늘 빼놨네, 쿠션.
그러니까.
팀장님이 말한 대로 원래
네. 오씨. 오씨, 잠시만, 잠시만. <laughs>
야당 테라스가 미쳤네요, 진짜로.
와.
그러니까 이걸 혼자 단독으로 이 호스가 사용을 하는 거죠. 여기서 절반 절반 잘리는 게 아니고.
네, 맞아요. 다. 또 이게 다가 아니야. 뒤쪽에 테라스 또 있어.
또 있어요?
응.
아,
그래서 지금 그냥 테라스가 <laughs> 나 진짜 말이 안 나오네. 나 좀 뛰어갔다 올까?
팀장님 이거 그냥 <laughs>
<laughs> 일단 전체적으로 느낌이 포세린을 깔았다라는 거에 조금 점수를 저는 주고 싶은 게, 좀 약간 진짜 유럽에 와 있는 느낌이 좀 있어.
네. 그러면 <laughs> 여기 북유럽 분위기인가요?
얘는 동남아 분위기 아니야. <laughs> 얘 유럽 분위기야. 동유럽 분위기야. 서유럽 아니고 동유럽 분위기. 슬래시 동유럽이야, 얘는.
아, 팀장님.
<laughs>
그러면 저희 영상 길어지니까 두 번째 테라스 빨리 보여주시죠.
네. 빨리 볼까요?
네.
네. 빨리빨리 가자.
네. <laughs>
<laughs> 과장님 웃음소리 들으면 왠지 웃음을 미안해. <laughs> 들어가 볼게요.
아, 다용도실 쪽으로 연결이 되는구나.
우리 방.
아까 전에 보니까 작은 방도 통창인 걸 보니까 작은 방이랑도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아요. 작은 방하고 연결됐고
근데 이쪽만 봐도요.
여기 좀 더 있어봐요. 좀 더 있어봐요.
덥네요.
<laughs>
<laughs> 더워요. 여기 테라스만 보더라도 우와 넓다 정도 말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일단 여기 꽃 좀 키우고 갈 테니까 먼저 좀 가시고, 여기 벌레도 잡고 뭐 너무 좋다.
<laughs> 진짜 좋긴 좋다.
여기 잡초도 몇 개 심어놨네. <laughs> 나온 게, 아, 이게 심은 게 아니고 옆에 있는 거가 튀어나온 거야.
아, 티자 나온 거구나.
근데 또 나름대로의 멋이 좀 있네요.
아. 네, 티자 나온 거, 뭔가 의도한 것 같은.
네. 맞아. 여기 현장은 도시적인 느낌. 그리고 여기 건축주가 <laughs> 서울 저기 중심 쪽에서 많이 지으셨다고 하니까, 네, 파주로 넘어오셔서 그런지 일단 뭐 느낌이 강남 쪽 같은 느낌이 좀 있네.
건축을 하셔다가 넘어오셨다고. 아, 네.
<laughs> 이런 거 강남 가면 한 30억 하지, 이런 거는 한 30억은 넘어야 되지 않겠어?
아, 좋긴 좋긴 좋네요.
그지?
네.
리액션이 왜 이렇게 없어 오늘 갑자기.
아니, 지금 오늘 왜 리액션이 없냐면요.
네.
그 입이 다물어지질 않아서 입이 안 닫혀져요.
<laughs> 오늘 많이 지금 입이 많이 벌어져 있네요.
네.
<laughs> 지금 이렇게 닫은 거야?
아, 네네네네. 와.
여기 실입주금은 지금 현재 솔직히 준공이 아직 안 났고 이제 오픈을 했기 때문에 정확치는 나오지는 않은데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거의 다 요즘에 1억 미만으로 가지고 있으면 예, 어느 정도 맞춰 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과장님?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laughs> 그리고 저희가 이번 현장은 타입이 5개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비 떨어진다.
차례대로 하나씩 찍어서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그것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타입이 다 틀려.
아, 네네.
너무 다 재밌어.
<laughs>
하나하나 너무 재밌어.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비 와요. 빨리 들어갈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팀장님, 지금 퇴근하시려는 거예요?
네? 네, 이제 팀장하고 인사도 했으니 하죠.
네네. 팀장님, 근데 저희 전실 안 찍었어요.
<laughs> 네. 이 현관이 아까 손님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손님이 막 다 6명씩 몰려.
가방을 좀 내려.
네.
마찬가지로 현관이 여기는 진짜 장이 뭐 띄우시는 거 뭐고 <laughs> 약간 뭔가 느낌이 또 인테리어적이네.
<laughs>
여기다가 이제 뭐 액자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장식이라든지 할 수 있고.
네, 와. 아, 팬트리 있어?
여기를 아까 못 보여줬거든요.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잠시만 다시 할게. <laughs> 다시 어머, 열렸다.
아, 원타치.
얘가 이게 막 회유를 해야 열리는 데인가 보다.
아, 까다롭네.
자, 열렸어요. 아, 여기 신발 같이 팬트리가 뭐 골프 가방이라든지 뭐 아니면 낚시 <laughs> 뭐 이렇게 정리를 해서 화실이 너무 좋다.
아, 네. <laughs> 아, 수납 뭐 하기 충분해요.
그치?
그러면 팀장님 고생하셨고요.
네. 네.
그럼 안녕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아, 예, 예.